안녕하세요. 아스타나 토탈홈케어입니다. 오늘은 천안 현대 천수 아파트 맞죠? 네, 천수 아파트 백사 동에 어, 방화문 교체 작업을 했습니다. 여기는 어, 특수 깃대 경, 깃대 시, 어, 깃대 경첩이라고 하는 건데 굉장히 좋은 어, 그 경첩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이 그 깃대 경첩은 일 밀리미터만 틀어줘도 맞추기가 굉장히 힘든 문입니다. 고난이던데 기존에 쓰던 어, 문틀까지 교체를 하게 되면 비용이 굉장히 그 공사 수준으로 공사가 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어, 문, 어, 그 방화문만 교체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오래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렸고, 디지털 도어락, 안전고리, 말굽 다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도어 클로저까지. 네, 감사합니다. 아스타나 토탈홈케어였습니다.